트랙볼 사용하는 방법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예, 트랙볼이죠? 예. 보시면 포인터가 안 보이는구나. 예. 저는 그냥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저는 중지하고 약지를 이용해서 주로 돌리는 것 같아요. 하나로도 돌리고 두 개, 세 개. 보통 이렇게 돌리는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이거 지금 켄싱턴의 슬림 블레이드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스크롤이 없어요. 지금 비교해서 소개해 드릴 만한 게, 요거는 지금 켄싱턴에서 나오는 다른 모델인데 얘도 돌리는 건 똑같습니다. 손 파지가 이게 있으니까 편한데, 예, 또 돌리는 건 똑같은데 버튼이 네 개라서, 예, 내구탱이 저는 이제 이게 오른쪽 우, 이 마우스 우클릭, 좌클릭, 예, 다른 것들도, 예, 돌려서 쓸 수 있고, 아, 좌클릭은 이거, <laughs> 우클릭은 이거 이렇게 쓰고 더블 클릭이나 기타들을 매핑해서 쓰는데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 이게, 이게 휠 역할을 해줍니다. 이거 돌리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어, 웹브라우저에서 스크롤을 이걸 주로 해주거든요. 근데 얘는 이게 없죠. 예, 예, 슬림 블레이드 같은 경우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돌리는 맛이 꽤 있어요. 슬림 블레이드는. 예, 얘는 이거 돌리는 맛이 꽤 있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무선이고요. 얘는 유선이에요. 슬림 블레이드는. 예. 볼 빠지니까 조심해야죠. 예. 저는 트랙볼 사용하는 거 추천드려요. 예. 저는 좋더라고요. 예, 쓰다 보니까 마우스 대신, 예, 트랙볼 쓰는 거, 예, 추천합니다. 트랙패드 뭐 이런 이 패드보다 저는 훨씬 트랙볼 좋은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